안녕하십니까. 이경미 강사입니다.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1일 1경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수소음 심경의 5번째 경혈점 통리혈입니다. 통리혈은 통할통, 마을리라는 한자를 사용합니다. 마을리라는 한자는 표리를 말할 때의 리와 같은 뜻인 속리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이 통리혈은 속으로 통한다 라는 의미로 표리관계에 있는 수태양 소장경으로 통하는 경혈점입니다. 통리혈은 수소음 심경의 낙혈로서 표리관계에 있는 소장경으로 갈라져서 이어집니다. 통리혈은 어제 배운 영도혈에서 0.5치 이동하면 위치하는데요. 손목의 주름, 새끼손가락 쪽에 있는 가로주름, 주관절의 주름 끝, 소해혈 쪽으로 한 치 이동하면 이곳이 통리혈입니다. 경락 인형에서 통리혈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손목의 가로주름, 새끼손가락 쪽, 신문혈에서부터 위로 한 치 올라가면 영도혈 아래에 통리혈이 위치합니다. 통리혈은 신경쇠약, 심계항진, 현훈, 편도선염, 두통, 얼굴 부종이나 비뇨기 계통에 효과적이고 심신을 안정시켜서 영기의 기능을 순조롭게 해주는 경혈점이라고 합니다. 이것으로 오늘의 경혈점 수소음 심경의 통리혈에 대한 내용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